뛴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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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둘둘둘.
응.
1번.
와, 씨발.
끝났고.
아니, 부스스 개잘 쏘네. 이기고 가야겠다. 진짜 꼭 이긴다.
너 3연패야?
그래, 너리야.
너랴? 너랴?
3연패야.
요즘 근데 3연패가 트렌드야.
야, 이거 이기면 이긴 거야.
그럼 메인이다 이거.
이거 얘기 하자.
좀 진지하게 해야겠다.
결국 방송 켰어? 프로 오빠, 스타 오빠 중.
내가 켰어. 내가 수더가 비방이길래.
프로형 켰어. 열이 3연패야?
확인했어.
나도 3연패인데.
꼭 이기자, 스타 오빠. 이기고 가자.
프로형 3연패야?
나 3연패인데 왜?
<laughs>
여기 전방 파티네?
배부른 애도 갔잖아. 나는 이겼는데?
여기 10 눅눅한 3연패 파티네.
누나 빼고.
난 어제 졌거든.
간절팀이다.
가보자.
간절한.
간절하게 간다잉.
응.
보이나?
도트 보여?
아포도 여기 2번에 올라올 거야 이거.
왜 멀리서 쏘긴 한다. 이거 꼭대기인가 보다.
여기 붙어있을 것 같은데?
소리.
1번에 붙어있어.
어.
2명.
응. 근데 이제 찍어도 돼?
나무. 끝났고.
찍어볼게. 아, 끝났다.
나이스.
끝났고, 무야호 오고, 보급 저거 챙겨. 이거 초밥이야. 또 쏘는 건.
남쪽 들어오는 거 조심하시고.
넵.
기절, 박자. 스즈키.
아.
1번 1층 기절.
응.
2층 있다.
어.
2층 3번 다? 오른쪽 오른쪽.
괜찮아. 조금 천천히 가죠. 나 장전 한번 해야 돼.
아. 1번 1층 기절이야.
나 여기 박아 있을게.
저 오른쪽. 어. 어,
얘 불 쏜다.
왼쪽으로 박아줄게.
아.
2층.
나도 왼쪽으로.
2층도 투히트.
내릴 때 조심해.
나도 박을게.
1층 살린 것도 조심해.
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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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피 맞았어. 나 피 맞았어.
나이스.
나이차.
자.
왼쪽 압박해.
서클 미친, 그냥 미친 미친 또라박스인데?
하나 더 뽑아줘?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다 뽑아내야겠다.
얘네 해안가로 다 뛰어온다. 1번.
응, 얘를 살린. 아.
일단
차 타이어 넣어줄게.
지금 1번 신나게 뛰어오거든요?
아, 말투 진짜 개역겹다, 진짜.
몇 프로 가서 하면 돼.
네.
아, 왜 저래, 진짜 짜증나.
1번 나무 나보고 있어. 머리 안 돼. 1번 나무부터 양가 쳐줘.
어.
능선 위에서 해봐. 차고도 있다.
응.
아, 확인했다.
차고 2층. 아, 1번 나무부터 해줘.
나무 잡아줄게. 아, 나무부터 잡아줄게.
응.
차고 2층도 있어. 아, 괜찮아.
개삘이야, 1번 나무. 뒤로 굴린다. 걔 기절이고.
그리고 따개비 하나 있어.
기절이다.
지금 따개비.
차고 있다고 했고.
3번 쪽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1번 있어. 1번 우리 쳐다본다.
응.
아, 3번에도 있어. 아, 1번에 있어, 1번에.
뛴다.
1번에 살짝 뒤로 빠지는 중.
기다리고.
라스트 하나? 차고 있다 한번. 차고 라스트.
얘네 4명이야, 얘네 4명이야.
부스스 같은 거 쏘는데?
얘네 풀코드야. 어?
맞는다, 맞는다, 프로야.
뛴다.
때려놨다.
걔 기절이야. 같은 집 아니야? 같은 집인데?
같은 집이다. 맞아. 그럼
그럼 차고 라스트다.
차고 라스트.
차고 라스트.
아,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2번 뒤.
아, 사람 떨어진다. 1번 보급, 나 1번 보급. 스트리트. 뺏어 먹어야 돼. 나 도로 견뎌줄게. 저 킬 먹어봐.
아, 나도, 아. 안 보여, 안 보여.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아, 뛴다, 뛴다, 뛴다.
뛴다, 뛴다. 알았어.
나이스.
이제 그냥 다음 붙이자 이거 그냥.
다시야 탔다, 얘. 다시야 탔어, 얘. 보고 먹으러 온다, 보고 먹으러.
아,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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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견뎌줄게.
보고 먹으러. 아, 더 간다, 더 간다. 얘네가 21번인가?
더 간다.
하나 같아, 하나.
어디로 위로 올라갔어?
지금 지금 쓰다 앞쪽.
위로, 위로, 위로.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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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안에 샷 날라와. 조심하고. 나 살아.
담벼락, 여기.
킬만 내주고. 나 괜찮으니까 쉬라고 우리 1번 들어가서 할 생각 하자. 그럼 아까 21번이랑 쟤네 끝인가 보네.
어. 어, 맞아, 맞아.
4번에 있다. 나 핑 던지는 중.
4번? 나, 나 붙어줘.
핑 쪽. 아, 4번.
이거 붙어줘.
따라와줘. 나 따라와줘.
나머지 붙어줘.
아이고.
나 핑 하나 더 던졌어.
어.
잠깐만.
알았어.
나이스. 먹어.
응.
그냥
나 총알 못 먹었다. 사건 총알 누가 어떤 새끼가 가져갔냐?
계단 조심.
형이 보는 중.
목상? 이 바사고? 우리 아래?
그러면 20번.
못 던졌다. 이거 내 뒤에 빼가면 더 와줘야 돼. 느낌이 할 것 같아.
응.
뭐야, 아까 내가 건드렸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디 있다고?
응.
아까 내 매달려서 한 거야.
파쿠르하는 거 봐줘, 언니.
뭐야, 아까 내가 건드렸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응. 파쿠르하는 거 봐줘, 언니.
어디 있다고?
아까 내 매달려서 한 거야.
판쳐다.
어. 기다려. 내 파쿠르 봐줄게, 내.
반개 돈다.
응.
기다려. 내 파쿠르 봐줄게, 내.
반개 돈다.
응.
누나 이거 거기서 보는.
매달린 거 피해. 떨어졌어, 떨어졌어.
응. 응. 반개 매달린 것 같아.
나 봐줄게.
방에 잡아 기다려봐.
어?
갈 수 있어.
반개 있다, 반개 있다.
화사야?
주커됐다.
아, 목탕 목탕!
어.
아, 깜짝이야.
Clear.
와,
미친놈도 천지 빽깔이다.
근데 진짜 그런 장난 좀 그렇다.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the power, power.
그래, no no.
아, 씨.
야, 에드래곤 부상 좀 줘봐. 나 피 없잖아.
<laughs> 애드래곤.
영원할 줄 알았던 브라더 서머고.
<laughs>
상태도 너무 많다.
다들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서.
그냥 이거 들어가면서.
야, 내 정면.
오케이.
2번. 안 죽어?
아, 이번에 매달려져 있다. 응.
가줄게 가줄게.
하나인 거야.
응.
외곽 벌려줄게.
맞아.
얘네 각 넓어서 어디.
너 위로 가야 되는 거야?
맞아.
일단 하나 보이고,
아.
2번 뒤로 빠졌다.
걸어서
앞쪽으로 갈게.
야, 차도 온다.
그리고 멀리 왕관집에서 야, 내 여기
1번 차도 온다.
아, 2번 차.
아래 내 있다. 뭐야?
2번 차 커버할게. 거기부터 해봐.
아, 오른쪽. 오른쪽 펜스도. 열이야, 도망간다.
할게. 아유, 뭐,
여기부터 하던가.
딱이야.
나.
2번.
어, 해봐, 해봐. 나 길을 늦었어.
2번 쪽에 차 2대.
어.
아,
어.
2번 넘어. 내 쪽 벌려줄게.
걸어서 온다.
언니, 4번?
어. 너 더 왼쪽 가면 그냥 우리한테 보일 듯?
정확히 2번에 둘.
음.
핑 내려간다. 머리 한 대. 2번. 지금 2번. 아, 지금 내 어그로 나한테 다 걸렸어.
블랙이절.
와우.
그래, 그래, 너 좀 전에 3번 죽인 거야?
어. 똑같은 번호인데? 똑같은 번호인데?
아, 나 같은 데 있네. 싶어. 아,
정면집 왕관 암살해볼게. 싸운다. 오른쪽에 카구팔 조심하면서 하는데.
10번, 19번.
서로 기절.
서로 기자.
하킬.
3번.
센트라 조심하고. 여기 핑 왕관 보인다. 1번. 오른쪽 나와있고. 떡배 하나.
헤어서 뒤에 기절.
그리고 2층.
4번.
기절 먹을게. 기절 먹을게.
아, 여기도 가나?
아,
머리 하나 깎고.
나 3번 집 기절.
나 뒤에 쏜다.
10번 하나 더 기절.
아, 3번 집 기절이야.
이렇게 먹었고.
2번으로 올릴게.
안에 있다. 1번 안에 있다.
나 피 없어. 잠깐 뺨.
던가.
어.
나 왼쪽으로 열이랑 같이 갈게, 그럼.
어.
오른쪽은 다른 애들한테 각 나와.
내가 최대한 오른각 해볼게.
같이 해줄게.
아, 보인다, 열이가 쏴줄게.
어.
2번.
어, 내 뒤에도.
기절이고.
하나 더 똑같은데 붙고 있었어.
어디?
붙고 있었어.
야, 창고에 사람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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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아, 내 아래, 내 아래.
있다.
아, 잠깐만.
4번 쓰지 말래? 4번 문제야,
1번 바이.
4번 얘 개피야, 개피. 열이야. 둘이 가서 애들 나서.
아, 아.
아!
딴 팀이다 이거.
아예 다.
아, 누워있다, 누워있다.
나왔어.
나이스.
SR 뒤에. 집 아니야?
아, 씨발, 다른
집 라인.
맞아, 맞아.
팀이네, 씨.
집에서 썼어.
이거 잠그자. 천천히.
아, 집은 다른 팀이다.
2번 뒤로 뛰고 있다.
아, 뛴 거 확인했어.
지금 2번으로.
내가 1번에서 오른가 막을게. 너네 걔네 자리에서 막아봐.
어.
핑 뛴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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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둘둘둘.
응.
1번.
와, 씨발.
끝났고.
미친놈이네.
얘 둘, 야, 뛴다.
치크 패드 있으면 챙겨놔.
야, 고래 하나 들어왔다. 이거
돌 하나나 위에.
하나 뛰어갔고.
작업까지 뿔 것 같은데?
아, 저거 거지.
어.
나 이거 차 끌어야 돼.
야,
이거 기름 없어.
내가 상태 안 좋은 거, 그,
준비되면은 내가 왕관 아, 내 앞에 둘 있다.
어, 발 앞에 둘. 도로가에 둘. 도로 앞에.
왼쪽 벌려줘, 프로형?
어, 벌려도 돼.
열이 내려가.
응.
1번 하나 있었고, 내 앞에 둘. 폭.
내 정면 뛰어온다.
아직 1번 돌에 있다. 1번 돌에 있다.
내 정면이랑 3번. 참 머리 안 돼. 3번 기절.
하나 도로, 하나 도로. 열이 하나 도로. 열이 하나 도로. 때리고.
내 정면 기절이고.
라스트 몰라. 라스트 몰라?
1번 돌에 하나 있었다.
1번 돌이 라스네.
라스트다, 니가.
나 힐 좀 할게.
어, 그래서 세대 때려놔서 힐, 뛴다, 뛴다. 도로, 도로.
아, 보인다.
다시 1번으로.
수다 마무리 빨리 하자 이거. 나 가줄게. 너 왼쪽 조심해 수다야.
오른쪽으로 새끼.
아직 돌에 있어. 한 대, 두 대.
나이스.
얘가 10번 둘 남았어.
오른쪽 기다리는 거 보이고. 1번 왼쪽 연막까지 있고.
5번 둘 기절. 둘 하나 더 기절 중.
먹고.
왼쪽 엎드려 있다 열이야.
왼쪽 좀 체크해줘봐. 내가 상황 볼게.
연막에 엎드려 있어.
그 연막 좀 봐줘. 흰 고래 폭 넣고 밀각 볼게 그럼. 싸울 때. 폭 하나 까놨거든? 나 차 기름 한 칸.
나 앞으로 붙어줄게 그럼.
세 개.
둘 더 있어야 돼. 5번 둘 더 있어.
여기 뒤에.
갈게.
뒤에 있네, 뒤에 있네.
열이 살아?
나게 쳐야 돼, 나게 쳐야 돼.
뒤에 둘이다. 얘네가 5번 같은데?
앞에 민다.
일단 연막 하나 기절.
하나 기다리고.
이제 라스트.
하나 더.
연막 하나 라스트. 이거 끝났어.
수다 이거 열이 태워야 돼 너.
얘 좀 뛰어온다.
응, 뛰어야 돼.
나 피가 없어.
뛰어오는 거 내가 봐.
우리 이거
얘 좀 쏘다가 되지 않아?
근데
얘네 10번이면 둘이고 10번 맞는 것 같아, 거기.
치킨 먹으려면 우측 붙여야 돼 우리. 나 기름 한 칸이야. 우리 붙이자.
둘 보이긴 했어.
안전바로 붙이자.
응.
갈게.
어, 위에 발 풀리면 우리 힘들어져. 왕가 지붕. 나 기름 이제 끝.
우리가 1번 찍어줄게 그러면. 누나만 달아줘요.
어. 얘네 위쪽에 있나봐 근데.
얘 두 팀이야. 어.
끝났나 보다.
18 하나. 아니야, 저 기절 사망이야.
없다. 열이 너 여기 써라.
이렇게 이게 끝났고 18 셋.
그리고 왼쪽 뛴다 2번.
왼쪽 둘. 그럼 끝났다. 왼쪽 둘에 집 셋.
왕관 내려온다.
이렇게 뛸 수도 열이야.
아.
2번에 하나.
경방하는 거 조심해야 돼.
아, 경박하겠다.
어.
오른쪽으로 뛴다. 2번에서 오른쪽으로.
아, 경박했다. 얘네 셋.
하나 기절이고.
여기 픽해줄, 픽해줄.
태양 거기절.
아닌가?
귀한데다. 이거 라스트. 이거 라스트. 어로 때려놨다.
나이스. 오, 존나 잘 썼다. 샷.
나이스, 오.
나이상.
아니, 부스스 개잘 쏘네.
어, 존나 잘 써, 이 새끼 부스스.
나이스. 다행이다. 우리 킬 다 올린 거야 이게?
어이구. 아, 우리 킬이 없어.
아, 하게. 나이스! 때려 끝났다. 점수 됐어.
되나? 나 6인데.
네, 딱 돼, 딱 돼. 돼, 돼, 돼.
승리 버튼 눌러, 승리 버튼.
네.
깨비.
그래, 잘했다.
까비.
Got a monster inside of me. You better watch out if your enemies are road ahead of full prophecy to be the greatest beast the world has ever seen. I feed him every day like the bones clean. I feed him all the hate and he grows mean. He gets claws real big, pissed off quick. And if you cross him, you might drop dead. Metaphor.